연간 1,600만 명 이상이 해외를 다녀올 정도로 해마다 늘어나고 있는 해외여행객. 이렇듯 해외여행객이 늘면서 덩달아 늘고 있는 것이 있다? 바로 세관의 눈을 피해 불법으로 반입되는 물품들. 적발된 물품들이 가득 쌓여있는 유치창고는 발 디딜 틈조차 없을 정도. 와우, 정말 어마어마하네요. 의류에서 각종 의약품은 물론 총기에 이르기까지 그 종류도 천차만별. 특히 최근에는 해외 직구나 구매 대행 등을 이용하는 사람들이 늘고 있는데 지난해 해외 직구 건수는 약 1,600만 건으로 2011년 이후 매년 50% 가까이 급증. 해외 직구가 늘면서 특송 화물이 크게 증가하고 늘지 말아야 할 불법 반입 물품 역시 늘고 있다는데 특히 간이한 특송 통관 절차 등을 악용한 마약류 등의 불법 물품 반입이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여기에 점점 그 수법 역시 진화하고 있는 현실. 이렇듯 수면 위로 불거진 통관장의 문제점들, 근본적인 해결을 위한 특단의 조치가 필요하다. 관세청의 화려한 변신, 이제 첨단 시설로 맞선다.
최근 해외 직구 규모가 큰 폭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를 관리하는 인력과 장비가 상당히 부족한 실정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마약, 총기 등 불법 물품 정확히 차단하고 그다음에 일반 물품을 좀 신속하게 통관하기 위해서 인천공항 화물터미널 내에 특송물류센터를 구축하게 되었습니다.
안전하고 신속한 통관을 위해 지난 7월 1일부터 운영을 시작한 특송물류센터. 특송물품의 통관을 위한 특송화물 전담 세관 검사장으로 연면적 3만 5천 평방미터 규모의 최첨단 자동 분류 설비를 도입. 연간 5천만 건 이상 처리가 가능해졌다는 소식.
이전에는 산재되어 있는 특송회사 창고를 일일이 돌면서 검사를 했었는데요. 지금은 특송물류센터에서 한꺼번에 처리할 수 있게 되니까 화물 처리 시간이 1시간 이상 단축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온 스캐너, 마약 키트, 탐지견, 위폐 감별기 등 최첨단 장비를 갖추고 인적 물적 역량을 총동원한 특송 물류센터. 이렇게 과학화, 전산화, 집중화로 탄생한 특송물류센터의 세 가지 원칙이 있으니 통관은 신속하게, 비용은 저렴하게, 불법 물품 반입은 원천 차단한다. 그렇다면 소비자에게는 어떤 혜택이 있을지 꼼꼼히 따져볼까요? 먼저 통관 단계에서 특송물류센터 운용 비용 절감을 통해 건당 통관 수수료를 500원에서 320원으로 180원 인하했고, 국내 배송 단계에서는 중간 집하장을 거치지 않고 곧바로 각 지역별 물류 거점으로 직배송함으로써 기존 2,500원에서 1,800원으로 건당 수수료를 무려 700원이나 인하. 이렇듯 그 혜택이 고스란히 해외 직구를 이용하는 소비자에게 돌아가게 됐으니 이만하면 환영할 만하죠?
화물 관리 비용을 최소화하고 국내 배송 비용도 최소화시켜서 연간 약 220억 원 정도의 비용이 절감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여기서 끝이 아니다. 소비자 피해 방지와 편의 증진을 위해 해외 직구 피해 예방을 위한 노력은 계속되는데요. 해외 직구 관련 예상 세액은 물론 통관 진행 상황을 실시간으로 조회할 수도 있고, 특히 마약류 반입을 집중 차단하고 명의 도용 등 불법행위 방지를 위한 SNS 알림의 서비스도 확대해 나갈 계획이라네요. 해외 직구 물품 통관의 패러다임을 완전히 바꾸게 될 특송 물류센터. 이만하면 제법 든든하죠?